안돼. 자, 두루마리 휴지. 이 두루마리 휴지를 왜 가져왔냐면 이것으로 이제 칼을 만들 거예요. 이제 물에 담가가지고 조물딱조물딱 거린 다음에 이제 바로 그냥 말린 후에 이제 바로 칼을 만들어 봅니다. 이 창, 뾰족한 거, 이 송곳 같은 거 바로 찌르는 용도의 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걸 일단은 물에 담궈줘야겠죠. 일단은 이 모든 휴지를 다 담근 후에 이제 모양을 잡아주는 성형 단계를 거친 후에 이제 건조 단계를 거친 후에 이제 완성이 됩니다. 자, 바로 물에 담그는 모습을 한번 봐봐요. 자, 봐봐요. 이거 휴지가 있죠. 일단은 물을 풀어요. 그 다음에 이제 세척을 시켜줘요. 그 다음에 이제 휴지를 풀어가지고 이제 얘는 이제 안돼, 안돼, 안돼. 자, 이게 바로 휴지입니다. 휴지입니다, 휴지. 자, 카메라를 좀 더 각도를 좀 더 높게 하고, 아하, 끊김이 없어야지 더욱더 자연스러운 그런 CF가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게 휴지 낭비가 아니에요, 지금. 이게 휴지 낭비가 아니라, 자, 보세요. 자, 이렇게 휴지를 안돼, 안돼, 물에 담궈요, 이래. 자, 이렇게 물에 풀어요. 더 풀어야 돼. 예, 이건 택도 없어, 이거. 너 엄청난 무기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섞어줍니다. 자, 이래가지고 이제 뭉쳐요, 뭉쳐. 안돼, 잠깐만요. 자, 뭉쳐요. 아, 물기를 쫙 빼주고요. 안 뭉칩니다. 아, 똥같이 됐네. 어허, 이게 아닌데. 자, 잘못된 것 같으니까 다시 한번 만들어주겠어요. 되게 만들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 이걸 물에 담그는 순간 바로 칼이 되게 좀 뾰족하게 만들어줘야겠죠. 뾰족한 모양. 이야, 뾰족한 모양. 이야. 이제 이 칼로, 와우. 와, 됐어, 됐어. 이렇게 뾰족하게 만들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뾰족하게. 좋아, 좋아, 좋아. 창 같은, 송곳 같은 찌르기 좋은 무기를 한번 만들어 보겠어요.
휴지칼. 자, 이것을 제가 완성했어요. 아직 흐물흐물하지만 일단은 이제 바로 마르면 이제 단단해질 건 말이지. 이제 바로 그냥 상대방을 팍팍 하는 거예요, 이제. <clears throat> 자, 이것을 한번 찔러가지고 구멍을 내는 겁니다. 이거 무기 좀 가져가서 보실게요. 이제 여기 이제 휴지의 대명사가 칼로 변했습니다. 칼이 아니고 이거 찌르는 창인데 말리도록 하겠습니다. 말려야 돼 이제. 말리는 시간 3일이면 되겠죠? 3일 후에 봅시다. 아, 4일 후, 아, 일주일 후에. 오, 따봉. 어허, 이제 3일이 지났는데 좀 덜 말랐어요. 3일이 지났는데 조금 덜 말랐다. 이 뜻은 제가 무엇을 가져왔냐? 바로 건조기를 가지고 왔어요. 자, 여기에다 넣고 3일 동안 한번, 일주일 동안 더 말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꽂았고요. 이제 키겠습니다. 오, 뭐지 여기? 70. 과연 최대로 하겠습니다. 유지가 돼야 되기 때문에 요것을 밑으로 받치겠습니다. 레몬 스타말 밑으로 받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뚜껑을 닫고요. 이제 뚜껑이 안 닫히. 미친 뚜껑이 눌러졌어요. 일주일 정도 더 기다리겠습니다. 그러면 자, 반갑습니다. 자, 완성이 되었습니다. 휴지칼 and paper 칼. 와우! 지금 뚜껑 때문에 지금 눌려 있지만 이것은 상관이 없어.
항상 여기에서 복숭아 향이 났어요. 너무 행복했어요. 복숭아 향이 나서 온 집안을 복숭아 향기로 가득 채웠어요. 아우, shit the fuck. 얼마나 단단하면 이게 그게 안 돼, 이게. 이게 망치로, 아무, 이게 움직일 기세 안 보여. 이게 뾰족해요, 이게. 엄청나게. 아, 미쳤다. 이 도구를 실험하기 위해 오늘 준비한 물건, 바로 박스. 자, 이 휴지로 그냥 마구잡이로 찔러보겠습니다. 이게 얼마나 위력이 센지 한번. <laughs> 잠깐만요. 이거 실화입니까? 잠깐만요. 아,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안 돼요, 이게. 실화입니까, 이거? 박스도 못 뚫다니. 박스도 못 뚫다니. 다 뚫었습니다. 근데 이게 이렇게 됐네요. 이렇게 됐다. <laughs> 잠깐만요. 요 종이는 뚫을 수 있겠죠, 요 종이는? 한번, 부시기 전에 한번 뚫어보겠습니다. 발 올리고. 와우, 새끼라. 종이는 뚫었네요. 일단 종이 이게 뚫은 게 아니라 그냥 밀어붙이는 거니까. 그냥 뚫은 게 아니라 그냥 힘으로 밀어붙이는 거냐. 힘으로 밀어붙이는 거잖아. 아이씨, 새끼라. 아, 이걸로 콜라 캔을 한번 찌그러뜨려 보겠습니다. 이걸로 이제 이걸 두드려 펴겠습니다. 이게 엄청 단단해요. 이게 그냥 무기예요. 빼고. 너무 단단해, 이거. 이게 안 돼요, 이게. 나도 이걸 턱걸이 할 수 있겠어. 이 휴지 뭉쳐가지고 턱걸이 봉 만들어가지고 제가 턱걸이 하는 장면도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게 엄청 이게 강력하게, 엄청 강력합니다, 이게. 우와, 야, 미쳤다. 거의 무기로 써도 되겠는데, 이거? 망치로 써도 되겠는데? 아니, 캔이 이렇게 됐어.
와, 캔을 반으로 부셔버렸네요 그냥. <laughs> 아, 존나 매우 강력한 위력을 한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와, 너무 강력, 꿈쩍도 안 해. 이거 뭐야 이거? 무적의 칼이야 이거? 저 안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이 톱으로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이 칼로 톱을 자르는 건 아니겠죠 이건? 이게 말이 안 돼요. 이제 이 손잡이 부분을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이 무적의 손잡이 부분을 한번 과연 뭐가 들어있을지 너무 궁금하네요.
아, 잠깐만요. 자르기 너무 힘들어요. 이거 씨 맞아요, 이거? 이렇게 힘들게 자르는데? 그 나무 같, 여린 나무 같아요, 여린 나무. 이거 씨 맞아? 잠깐만요. 아우, 세겨. 잠깐만, 씨 맞나, 이게? 아니. 아, 잠깐만요. 아니요.
잠깐만요. 이쯤 되면 이제 잘릴 듯 됐는데, 됐다. 와우. 보시면 속이, 와, 속이 그냥 단단해 그냥. Wow, damn. 속이 그냥 아예, 와, 미쳤다. 뾰족한 부분 잘라보겠습니다.
와, 됐다.
잘렸습니다. 와, 미쳤다. 얘 손으로, 으아! Damn. 와, 안에 진짜 단단해요. 뭐야, 코어야 이거? 거의 지구의 중심 핵 코어를 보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이게. 와, 아, 이게 단단하네 여기가. 소리부터 달라 여기가. 여기가 제일 단단해, 제일 단단해. 아이가, 이제 자, 호호. 과연 말랑말랑한 휴지가 될 것인지. 와, 돼요. 오, 금세 빨리 돼버리네. 단단한 코어도 없어지는 모습을. 와, 일주일간 노력이 이제 한 10초 사이로 한순간에 물거품이 되는 장면을 지금 여러분들은 보시고 계십니다. Awesome. Wow, suck it up, Jesus. Wow, suck it up, Jesus. Wow, suck it up, Jesus. Wow, bam, suck it up.
빼빼빼빼빼빼빼빼빼빼빼빼. 이야, 멋있다. 자, 오늘의 실험은 끝났습니다. 저는 이제 밖으로 나갈 겁니다. 영상 끝났습니다. 밖으로 나가자. 밖으로 나가자. 어우, 햇빛 너무 뜨거워서 안 나갈 겁니다. 새끼.